이게 바로 mineral water니까 그냥 drinking 하시면 돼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안녕하세요. 미국현실주부 심여사네 밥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난주에 클레어몬트 집에 갔더니 마당에 흙 뿌려 놓았던 돌나물이 이렇게 번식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아직 잎이 여려서 그냥 두면 아까울 것 같아서 조금 따보았습니다. 클레어몬트 집 마당에서 채취해온 이 여린 돌나물을 생채로 먹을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자색 양배추와 함께 물김치를 담아보기로 했습니다. 자색 양배추 반통을 네모지게 썰어주고요. 무도 조금 같이 썰어서 같이 소금에 살짝 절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맛도 내고 모양도 내는 이 레디쉬 몇 개 넣어줄 거예요. 이 붉은색이 이제 입맛을 좀 돋구어주기도 하니까 사과하고 레디쉬는 이렇게 껍질째 같이 넣어주는데, 레디쉬 몇 개는 슬라이스해서 넣어주고 또 몇 개는 그냥 동그랗게 통째로 넣어줄 거예요. 양배추를 소금에 한 10분 정도 절구어 주는데, 양배추를 씻기 바로 직전에 돌나물도 그 소금물에 한번 같이 담그어 씻어 주었습니다. 아무래도 그냥 자연 채취한 거라 조금 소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소금물에 살짝 담그어 준 거고요. 사과는 껍질째 또 납작썰기로 해서 넣어 주었어요. 자색 양배추, 돌나물, 그리고 무 조금, 사과, 레디쉬 이렇게 준비가 다 됐고요. 이제 배를 갈아서 즙을 만들어서 넣어줄 건데요. 배와 양파와 무도 조금 같이 갈아줄 거예요. 그리고 풀즙을 써서 넣어줘야 되는데, 저는 찬밥이 있어서 찬밥에 물을 많이 붓고 푹 끓여서 그 국물만 사용할 거랍니다. 무를 나박썰기해서 넣어주기도 하지만 또 무를 즙으로 내서 김치에 넣어주면 김치 발효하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무를 갈아서 같이 넣어주고 있어요. 그리고 한번 체에 걸러주면 국물이 더 깨끗해지니까 조금 힘들어도 이렇게 체에 걸러서 위에 건더기는 제거해줍니다. 천일염으로 간을 맞춰주고 레몬즙을 넣어줘도 되는데 저는 매실액을 조금 넣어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전해질수가 된다고 하니까 김치 겸 전해질수 겸 겸사겸사 이렇게 해놓고 시원하게 국물을 마셔주면 아주 좋습니다. 게다가 색도 너무 고와서 식탁 위가 아주 화사해질 것 같아요. 꽃잔치 물김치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